아우. 애들 많이 썼어요. 아우.
네. 네.
아까 임진각에 있었는데. 왜 왔어? 그냥 가지. 예, 그래요.
네, 아우.
예. 어우, 야,
네, 너무너무
자,
어우, 수고
또
오늘 아주
많았어요.
대스타분들 앞에 있어도 되나 모르겠네.
멋진 무대를 펼쳐준 가수분들이 다 나와 계세요.
예. 예, 예, 정말 대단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뭐 다 모이시는데 우리 뭐 2PM, 와우, 원더걸스, 우리 주얼리, 소녀시대 다
어우. 예. 예. 그래요, 뭐. 예.
그럼
남아주셨습니다.
예.
우리 새해
샤이니,
박진영 씨는 어디 갔어요?
소망을
WSO01, 박진영 씨 지금 지쳐서 잠깐 쉬고 있는 것 같아요.
박진영 씨. <laughs> 예, 그래요, 예, 그래요.
예.
좀 여쭤볼까 봐요.
네.
가까이 계신 비씨,
네네.
예.
예,
아, 그분.
예.
안녕하세요. 너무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박진영 씨와의 댄스 배틀 어땠어요?
예. 아, 사실 뒤에서 연습생으로 또한 댄서.
많이 받으세요.
예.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네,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원더걸스 여기 계신데요.
예, 한번 한번.
원더걸스.
예.
여기 네. 한 해 너무 네.
노가리를 그렇게 좋아한대요, 노가리를. 예.
저희도 팬입니다.
노가리 잘 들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원더걸스 팬 여러분들은 목소리가 아주 굵네요.
네.
네.
네, 한 해 정말 사랑 많이 받으셨잖아요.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작년에 이어서 저희 이렇게 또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2009년에도 더욱더 정말 열심히 하는 원더걸스 될 테니까요. 정말 행복한 날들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또 새해 소망 누구 들어볼까요?
그래요.
네.
우리 소녀시대.
소녀시대 들어봐야죠.
그래요.
그래, 소녀시대.
네.
아.
아.
새해 소망. 2009년에 어떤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2009년에.
네.
그래요. 예, 그래요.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럼 오늘
아,
예.
정리를 할까요?
마지막으로 우리 2008 MBC 가요대제전은요, 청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 청팀! 아! 아니, 그러면 있잖아요.
네.
이게 청팀이 이겼으면은 소속 가수들하고 좀 얼싸안고리 되고.
이제 모르는 분들 있어요 지금.
야, 청팀! 어떻게 된 거야? 하나도 안 와.
청팀 빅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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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팀이에요.
야. 빅뱅, 빅뱅.
빅뱅도 청팀이고요.
빅뱅,
네. 청팀 우승한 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구나, 청팀, 예. 예,
청팀 우승했는데 그 상금은 뭐가 있나요?
예. 상금이요?
네.
상금은 없죠, 뭐.
아,
있어요, 상금?
네.
뭐 그닥 의미 없는 대결이었지만, 네.
예.
우리 지용군 새해 소망이 어떻게 돼요?
네.
몸 건강히 네, 잘 지내는 겁니다.
네?
뭐라고요?
몸 건강히 잘 지낸대요.
네, 새 앨범도
아, 몸
네.
나오고 콘서트도 성황리에
건강이 저희가요?
아저씨,
마치고 네.
예.
몸 건강히 잘 지낸대요.
잘 안 들려서 그래요.
네.
예.
그래, 그래요.
네. 자, 문자
알았어요.
아,
투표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큰 감사드릴게요.
네.
그래요.
오늘 또 정말 오랜 시간 함께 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려야죠.
네네. 네. 그래요.
네.
예.
아,
자.
네, 기축년 새해에도요, 각 가정의 행복과 웃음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예.
같이 시청자 여러분 새해
자, 그래요. 시청자 여러분, 새해
새해 복
복 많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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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